안녕하세요. 가슴 살리는 의사 옵티마성형외과 원장 이안나입니다. 제가 병원에 이렇게 뭐 몇 군데 알아보고 또 막 인터넷을 찾아봤더니 수직절개는 조금 줄일 때만 해야지 많이 줄이려고 하면 너무 위험하대요. 괴사돼서 죽는데요. 그 모든 거의 핵심이 혈관 공급을 확보할 이제 자신이 없을 때 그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식물에서는 뿌리, 우리 동물에서는 혈관이, 혈관이 충분한 영양을 공급해 줄 수 있으면 우린 조직은 사는 것이고, 아무리 겉보기에 멀쩡해도 혈관 공급이 부족하게 되면 그 조직은 그냥 까맣게 죽어버리는 거거든요. 수직으로 조그만 창을 열어서 이렇게 이렇게 절개를 하다 보면 우리가 조직을 없앨 때 이게 유선만 없어지는 게 아니라 반드시 혈관과 신경이 같이 없어지니까 혈관을 확보할 조치가 다 되어 있다면 우리가 아무리 큰 사람들도 수직으로 이렇게 올려도 우리가 괴사 없이 잘 옮길 수가 있습니다. 가슴 거상술은 사실 모든 마취로도 다 가능합니다. 심지어는 국소 마취로도 가능하고 수면 마취로도 가능하고 또 전신 마취로도 가능하세요. 그래서 학문적으로 제일 안전한 마취를 저희가 전신 마취로 보거든요. 왜냐하면 전신 마취는 모든 정말 어떤 최악의 상황을 처음부터 다 세팅해 놓고 시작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마취 중에 대개는 아무 일도 안 벌어지지만 정말 정말 십만에 하나 이렇게 어떤 위기 상황이 됐을 때도 거기에 되게끔 모든 걸 처음부터 세팅하고 하는 것이고, 수면 마취는 이제 환자의 어떤 수면에 들어가는 상태를 보면서 이렇게 하게 되는데, 이제 예측 가능도나 조절 가능도나 이런 걸로 봤을 때는 어, 전신 마취가 훨씬 좋고, 국소 마취로 하는 것도 많이들 하기도 하는데 너무 너무 힘들어요. 몇 시간을 이러, 이러고 가만 누워 있는다는 게 사실 보통 일은 아니라서, 이 수술 자체가 막 광범위하고 큰 수술이라서가 아니라 성형외과에서 하기 때문에 이제 모양을 만들고 정말 이렇게 곱게 꼬매고 층층이 이제 안에서 힘을 받게 해주고 하는 것들이 시간이 많이 걸리는 수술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공을 많이 들일 때 아무래도 환자가 지루해서 힘들고 막 힘들어하면 다 의사가 하는 일이기 때문에 사람이 하는 일이라서 아, 환자가 불편해하니까 이쯤에서 끝내야겠다라든지 이런 상황이 되기가 굉장히 쉽습니다. 우리가 보통 전신마취를 하는 편이 아, 실제로는 그냥 정말 모든 게 그 스테이블한 안정적인 상태에서 우리가 정말로 의학에 흡족한 상황으로 하기에 가장 좋다고 생각하는 것이고요. 실제로는 뭐 수면 마취나 국소 마취를 하는 것도 학문적으로는 아무 문제 없습니다.